네, 필화분 가겠습니다. 필화분 이렇게 너무 예쁘죠? 일전에도 제가 판매를 한 적이 있는데 또 이렇게 예쁩니다. 아주 이렇게 예쁘게 나왔습니다. 이렇게요. 조개 껍데기 같이 이렇게 만들어 주셨어요. 안에는 화려한 보석 작업까지 해주시고요. 요거는 한 개당 낱개가 한 개당 56,000원이에요. 그래서 두 개씩 가격이 있기 때문에 제가 2종씩 묶어봤습니다. 낱개 판매도 가능합니다. 56,000원이에요. 그러면은 11만 2,000원이죠. 2종이에요. 11만 2,000원이지만은 10만원씩 가겠습니다. 두 개에서요. 입구 한번 재볼게요. 입구는 11cm 보시면 되고요. 11 보시면 되고 높이는 8cm 보시면 돼요. 입구 11이면은 웬만해도 신기 괜찮습니다. 사이즈 큼직해요. 이렇게요. 여기 예쁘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요거 1번 세트고요. 또 2번 세트는 이렇게 가겠습니다. 요거는 색감만 봐주세요. 2번 세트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주 예쁘죠? 이렇게 돼 있습니다. 2번 세트고요. 요건 2번 세트입니다. 요거는 또 3번 세트 가겠습니다. 3번 세트는 이런 색이에요. 여기다가 또 이런 색감입니다. 한 개당 56,000원씩이지만은 2종 해가지고 10만원씩 가겠습니다. 할인해서 10만원씩 갈게요. 네, 자그마한 분으로 가겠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입구 사이즈가요, 7cm 되는 애들이에요. 7cm에다가 높이는 9cm입니다. 이렇게 들었을 때, 손으로 들었을 때 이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세요. 이런 애들입니다. 콩분 아닙니다. <laughs> 작은 분이에요. 사이즈 그래도 괜찮습니다. 아주요. 이런 애들 심어주면 참 예쁘죠. 이렇게 다육이 이렇게 심어서 올려놓으면 아주 예쁜 그런 화분입니다. 한 개당 9,000원씩이에요. 5종 해가지고 45,000원에 무료택배 해드리겠습니다. 원래 무료택배 안 되지만은 무료택배 해드리겠습니다. 네, 달팽이 공방분입니다. 이렇게 예쁜 화분이죠. 5가지 컬러가 나왔습니다. 한 개당 25,000원씩이에요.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가요, 10.5 정도 보시면 되고요. 키는 한 13.5 정도 보시면 됩니다. 0.5 정도 오차 있습니다. 이런 애들입니다. 물마름 좋고 굉장히 가벼워요. 때가 타는 재질이 아닙니다. 이런 화분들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뒤는 깔끔하고요. 깨끗하고요. 이런 화분들입니다. 종이컵을 안에 넣었을 때 사이즈를 한번 제가 봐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표시가 납니다. 이렇게요. 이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세요. 한 개당 낱개 판매도 가능합니다. 한 개당 25,000원씩이니까요. 낱개는 25,000원씩 가겠습니다. 5종을 하면은 125,000원이에요. 12만원에 가겠습니다. 할인해가지고 12만원에 갈게요. 5종은요.
네, 인기 화분이죠. 마차분입니다. 다육이 심어놓으면 상당히 예쁜 화분입니다. 요거 입구 한번 재볼게요. 낮게 판매하겠습니다. 입구 한 14, 13.5 정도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한 9cm 정도, 9cm 내지 9.5 정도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예쁩니다. 지금 마차 수레바퀴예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물구멍 이렇게 봐주시고요. 또 뒷모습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깔끔합니다. 뒤도 예쁘죠? 손잡이 달렸습니다. 살짝이요. 예뻐. 아주 굉장히 다육이 심어놓으면은 상당히 예쁩니다. 선물용으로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한 개당 35,000원씩입니다. 얘네들이요. 낮게 판매할 거고요. 또 요거 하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3호짜리인데 입구 8.5 나오고요. 높이는 10cm입니다. 따로따로 판매하겠습니다. 요거 뒷모습도 이렇게 예뻐요. 아, 여기가 앞이네요. 여기가 앞이고 제가 돌려놨었어요. 여기가 뒤고요. 앞뒤가 똑같습니다. 그리고 화분 로고도 이렇게 새겨져 있고요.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이렇게 이런 분입니다. 세 개를 다 가져가시는 분한테는 제가 할인 좀 해드릴게요. 10만 5천 원이지만은 10만 원에 가겠습니다. 세 개 다 가져가시면요. 따로따로 낮게 판매도 하겠습니다. 35,000원, 요거 35,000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세요. 네, 꽃바구니 화분입니다. 다육이 선물하기 좋은 그런 분이고요. 5월 달에는 또 뭐 기념일이 많아서 이런 데도 다육이 심어가지고 빼곡하게 심어가지고 선물하기 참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예쁩니다. 손잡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물구멍 이렇게 돼 있고요. 화분 아주 잘 만들어진 화분입니다. 빨간색이 있고요. 여기 노란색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런 애들이 있고 또 요거는 이런 약간 핑크예요. 핑크빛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핑크빛 손잡이가 좀 얌전하게 나왔죠? 이렇게 나왔습니다. 한 개당 5만원씩 가겠습니다. 아, 입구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 15.5 나오고 얘는요. 15.5 나오고 화분의 높이는 한 7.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전체적인 높이는 손잡이까지는 한 17이 넘게 나옵니다. 이런 애들입니다. 아, 이렇게 한 개당 5만원씩입니다. 다육이 심어가지고 누구한테 선물하기 딱 좀 부모님한테 선물하기도 괜찮고 선물용으로 괜찮은 화분이에요. 낮게 판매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1번, 2번, 3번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한 개당 5만원씩 갈게요. 네, 이번에는 아주 깔끔한 롱분입니다. 이렇게 키가 큰 애들입니다. 키 한번 재볼까요? 키가 한 19.5 정도 보시면 되고요. 입구는 8.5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애들입니다. 이렇게 굽다리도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안정감이 있습니다. 이거 한 개당 35,000원짜리입니다. 원형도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요. 요거 낮게 판매하겠습니다. 입구 사이즈가요. 얘도 9.5 정도 보시면 되네요. 9.5에다가 키는 한 17.5 정도? 이런 애들 목대인을 심어주면 아주 예쁠 것 같아요. 전쪽을 살짝 늘려줬습니다. 한 개당 35,000원입니다. 낮게 판매하겠습니다. 사각, 둥, 원형 이렇게 해서 한 개당 35,000원씩 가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제가 이렇게 5종으로 묶어봤습니다. 큰 애, 작은 애들 요거 똑같은 사이즈 두 개 하고요. 얘네들 3만원짜리입니다. 입구 10cm 나오는 애들이에요. 10cm하고 높이는 10이 나오는 애들입니다. 이런 애들 두 개 하고요. 요거 중간 사이즈죠. 요거는 또 입구 사이즈가 9cm 나오는 애고요. 높이는 한 9.5, 10cm 조금 못 나옵니다. 요런 애가 있고요. 요거는 또 입구가 8cm 보시면 돼요. 8cm에다가 키는 9cm 나오는 애들 이렇게 묶겠습니다. 전부 다 5종을 묶었습니다. 5종을 묶으면은 계산하니까 12만 5천 원이 나와요. 12만 5천 원 나왔지만은 11만 원에 가겠습니다. 수제분이기 때문에 아주 이렇게 다리도 봐주세요. 굉장히 완성도도 좋고요. 전쪽을 다 이렇게 깔끔하게 처리해 줬습니다. 화분이 아주 쓸모가 있습니다. 아주 예뻐요. 베란다에서 키우시는 분들, 예쁘게 키우시는 분들 갖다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깔끔하고 아주 예쁩니다. 네, 이번에는 뚱딴지 공방으로 갈게요. 가성비도 좋고 화분의 완성도도 좋은 화분이죠. 이렇게 돼 있습니다. 화분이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사이즈도 좋아요. 얘네들은요. 아주 넉넉하게 신기 좋은 그런 화분입니다. 입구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가요, 9cm 보시면 되고요. 외경은 9.5 정도 나옵니다. 높이는 9cm 보시면 돼요. 입구도 9cm, 높이도 9cm 보시면 됩니다. 빨간 모자, 노란 모자, 파란 모자, 핑크 모자 이렇게 있네요. 한 개당 17,000원씩이에요. 4종 68,000원에 가겠습니다. 가격이 너무 좋습니다. 이런 애들은요. 4종에서 68,000원 가겠습니다. 이런 분 가겠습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다리도 일체형이고요. 요것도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한 개당 8,000원씩이에요. 얘네들은요. 입구 사이즈가요, 6.5 보시면 되고요. 키는 또 한 9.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살짝 롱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몸판이 유약칠이 안 돼 있는 화분이기 때문에 물마름이 좋고 자연미도 있어요. 요거는 4종이면 32,000원이지만은 30,000원에 가겠습니다. 네, 도향분 가겠습니다. 많은 사랑받는 화분이죠. 입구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가요, 7cm 보시면 되고요. 7cm에다가 키도 한 7cm 정도 보시면 그런 애들입니다. 한 개당 7,000원씩이에요. 이렇게 예쁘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예쁘죠? 여기다가 빨간 포트 애들 조그만 애들 하나 심어주기 딱 좋은 그런 화분입니다. 이렇게 심어주면 아주 예쁜 화분입니다. 5종 묶어서 35,000원에 가겠습니다. 요거 1번이고요. 또 2번은 이런 애들입니다. 2번은 사이즈가 좀 있죠? 이런 애들은 편안하게 신기 좋은 그런 애들입니다. 8cm 애들이에요. 있고요. 요거는요, 8cm에다가 키도 8cm 되는 애들입니다. 한 개당 10,000원씩입니다. 이렇게 5종 묶어서 50,000원에 가겠습니다. 네, 2번은 5종 묶어서 빨간 포트 무난하게 신기 좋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뒷모습은 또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굽다리도 이렇게 있고요. 화분이 아주 가벼우면서 예쁩니다. 거리도 내보내기도 괜찮고 노지에 쓰시는 분들 심어도 예쁠 것 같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행인분이에요. 이렇게 걸어놓고 쓸 수 있고요. 굽다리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앉혀놓고 써도 괜찮고요. 공간 좁은 데서 벽에다 걸어놓고 쓰시기 아주 좋을 거예요. 이런 애들입니다. 한 개당 2만원씩입니다. 요거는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는 길이는 한 12 정도 보시면 되고요. 12 보시면 되고, 폭을 한번 볼까요? 폭은 또 여기서 한 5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폭은요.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깊이는 또 한 8.5 정도 돼 있고요. 이런 분이 벽에다 걸어놓고 쓰셔도 괜찮고 요걸 또 꺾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꺾어도 괜찮습니다. 이렇게요. 철사로 돼 있기 때문에 이런 분입니다. 4만원하고 요거는 35,000원, 75,000원이죠. 두 세트를 같이 따로따로 판매도 가능해요. 요거 두 개도 판매도 가능하고 요것도 가능합니다. 하지만은 같이 가져가시는 분한테는 제가 5,000원 할인하겠습니다. 70,000원 갈게요. 같이 가져가시면요. 75,000원이지만은 70,000원 할인하겠습니다. 네, 꽃담에서 가장 작은 복주머니입니다. 이런 애들입니다. 이렇게 자그마한 복주머니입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는 화분이고요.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가요, 한 7cm 정도 보시면 돼요. 7cm 보시면 되고, 화분의 키도 한 7cm 보면 됩니다. 한 개당 얘네들 9,000원짜리입니다. 그래서 5종 묶어가지고 45,000원에 가겠습니다. 무료 택배 해드릴게요. 물마름 상당히 좋고 아주 가벼워서 다들 좋아하시는 화분입니다. 요거보다 조금 큰 사이즈가 있죠? 요거보다 좀 큰 사이즈, 요거 12,000원짜리가 있습니다. 요것도 5가지 컬러가 있어요. 12,000원짜리가 있고요. 사이즈 차이 많이, 많이 납니다. 이렇게요. 그리고 또, 요것도 30,000원짜리 두 개 큼직한 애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이즈 보시고, 큼직한 애들 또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세요. 그 다음에는 이런 사각 가겠습니다. 사각 나란히 붙여 쓰시기 좋은 사각입니다. 한 개당 22,000원이고요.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사이즈가요. 외경이 한 8.5 정도 보시면 되고요. 키는 또 한번 이쪽으로 재볼까요? 키는 한 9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8.5, 9cm. 두 개는 다리가 이렇게 돼 있고 또 나머지는 다리가 이렇게 돼 있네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된 애들입니다. 화분 두께 적당히 좋습니다. 또 이렇게 사각분입니다. 사각분은 이런 애들입니다. 이렇게 봐주세요. 키도 좀 있고요. 아주 예쁩니다. 화분 두께 적당히 좋고 다리도 물구멍 이렇게 돼 있습니다. 한 개당 2만원씩이에요. 얘네들이요. 이렇게 5종 가겠습니다. 5종에서 10만원 가겠습니다. 입구가 7.5 정도 보시면 돼요. 외경 사이즈가 7.5 정도 보시면 되고요. 키는 또한 11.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애들입니다. 이렇게 예쁘게 나왔습니다. 아주 깔끔하고 예쁘죠?
나란히 붙여놓고 쓰시기 좋아요. 장소 많이 안 차지합니다. 요거 낮게 판매도 가능합니다만 5종을 이렇게 나란히 놓고 쓰시는 게 예뻐서 5종을 묶어봤습니다. 5종에서 10만원 가겠습니다. 네, 꽃담분 큼직한 롱분입니다. 안정감도 있고요. 이렇게 입구가 이렇게 벌어져 가지고 쓰시기 좋습니다. 이런 애들입니다. 한 개당 5만원씩이에요. 입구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가요. 13.5 정도 보시면 되고요. 아, 요것도 한번 재볼까요? 요거는 또 14.5가 나오고 다 사이즈가 조금씩 다릅니다. 요거 14.5 나오네요. 요게 조금 작게 나왔나요? 사이즈는 더 커 보이는데 <laughs> 높이는 한 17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높이 17 보시면 됩니다. 이런 분입니다. 낮게 판매하겠습니다. 1번, 2번, 3번 적어주시면 되세요. 아주 예쁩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꽃수레분입니다. 이렇게요. 생긴 형태 봐주세요. 키도 살짝 있으면서도 전쪽을 또 벌려줘 가지고 꽤 큰 애들 심을 수 있습니다. 요것도 32,000원짜리예요. 낮게 판매하겠습니다. 입구 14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한 13 정도, 13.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14에다가 13.5 정도. 주황 꽃다발이 있고 요거 파란 색깔, 빨간 색깔 이렇게 세 개 나란히 놓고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낮게 판매도 가능하지만은 한 번에 세 개를 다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가격도 괜찮아요. 32,000원이면은 이 정도 사이즈에 괜찮습니다. 가격도요. 아주요. 네, 다들 좋아하시는 민공방분입니다. 아, 이렇게 사이즈 큼직하고요. 가격도 괜찮아요. <laughs> 이렇게 멋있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이런 애가 부엉이가 있고요. 이건 꽃다발이 하나 있네요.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 외경 17 보시면 되고요. 17 보시면 되고 높이는 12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7, 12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굽다리도 이렇게 안정감이 있고 그래서 다들 좋아하시고 전쪽을 살짝 이렇게 늘려주신 분이에요. 벌려줬기 때문에 화분 식재하기 좋습니다. 아주요. 한 개당 32,000, 낮게 판매할 거예요. 32,000원씩 하겠습니다. 요런 애가 있고요. 또 요런 애가 있고 낮게 판매하겠습니다. 네, 가성비 진짜 좋은 화분입니다. 이렇게 사이즈 큼직한 화분이고요. 이렇게 예쁩니다. 아주요. 다 굽다리도 이렇게 돼 있고요. 전쪽도 이렇게 돼 있습니다. 다육이 식재하기 좋게 전쪽을 살짝 늘려주신 이런 화분입니다. 가격이 착해요. <laughs> 한 개당 10,000원씩입니다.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가 12.5 정도 보시면 되고요. 키는 또 한 10cm 정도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잔잔한 꽃으로 묶어봤어요. 꽃들이 다 잔잔합니다. 이렇게요. 잔잔한 꽃으로 묶어서 한 개당 10,000원씩입니다. 6종에서 요거 60,000원에 가겠습니다. 6종에서 60,000원 가겠습니다. 군생들 신기 아주 좋은 그런 화분입니다.
네, 꽃담 공방분입니다. 이런 애들이에요. 이렇게 아주 예쁘게 나왔습니다. 생긴 형태 이렇게 꽃담분이 두 군데가 있죠. 이런 분입니다. 복주머니가 나오는 꽃담분이 아니고요. 이거 다른 공방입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꽃담분이에요. 이것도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굽다리랑 다 있어가지고 쓰시기 좋습니다. 아주요. 입구가 8cm 나오고요. 8cm에다가 키도 한 8.5 정도 그런 화분입니다. 때가 타는 재질이 아니라서 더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입구를 이렇게 벌려줬어요. 그래서 빨간 포트도 신기 아주 무난합니다. 쬐끄만 애들 신기 아주 무난한 그런 화분입니다. 굉장히 예뻐요. <laughs> 17,000원씩 4종이면은 68,000원이에요. 할인 많이 하겠습니다. 60,000원에 가겠습니다. 신상이지만 60,000원에 갈게요. 네, 서현분입니다. 가성비가 아주 좋은 화분이고 화분도 예쁘죠? 이렇게 생겼습니다. 밑에는 이렇게 턱이 살짝 있고요. 올라가면서 전쪽으로 살짝 이렇게 되는 분이에요. 다리도 봐주세요. 깔끔합니다. 아주요. 오래오래 쓰셔도 노지에서 쓰셔도 항상 새 화분까지 쓸 수 있는 그런 화분입니다. 입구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가요. 8.5 보시면 돼요. 8.5 보시면 되고요. 키는 또 한 9.5, 10cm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키는요. 이런 분입니다. 한 개당 10,000원씩이고요. 5종에서 50,000원에 가겠습니다. 노랑이 밝고 예뻐서 노랑을 두 개를 더 넣습니다. 하나 더 넣습니다. 그래서 5종 해가지고 요건 큰 꽃이고요. 1번입니다. 요런 무늬가 있고요. 또 똑같은 사이즈지만 요런 무늬가 있습니다. 요거는 꽃이 좀 잔잔하죠? 이렇게 잔잔한 꽃입니다. 요런 꽃입니다. 요런 꽃으로 묶었습니다. 요것도 5종에서 요것도 50,000원 가겠습니다. 1번, 2번 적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1번, 2번 같이 하셔도 나란히 놓고 쓰셔도 예쁠 것 같습니다. 통일감이 있어서 좋을 것 같아요. 네, 큼직한 애들, 목대 있는 애들, 요즘 에오니엄 속 애들 많이들 들이시잖아요. 그런 애들 들이기 딱, 그런 심기 딱 좋은 화분입니다. 키가요, 21 보시면 돼요. 21 보시면 되고요. 전쪽은 또, 요걸로 재볼까요? 저는 또 한 16.5, 17 거의 다 나옵니다. 이렇게 전쪽을 요걸로 볼까요? 이렇게 벌려준 화분이에요. 이렇게 벌려줬습니다. 그래서 큼직한 애들 신기 좋고, 또 화분이 사이즈가 큰 데 비해서 이렇게 많이 무겁지가 않아요. 고센 화분입니다. 요런 화분은요. 한 개당 25,000원씩이고요. 요거 1번, 2번, 3번 이렇게 낮게 판매하겠습니다. 에어니움 속에도 심어놓으면 아주 근사할 것 같아요. 네, 단빛공방입니다. 근사한 화분이죠. 이 화분 가져가신 분들이 다들 예쁘다 그러세요. 키 한번 재볼게요. 키가 큼직합니다. 31 나와요. 31.5 정도 보시면 되고요. 입구 사이즈는 한 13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분입니다. 요거는 빨간 색깔, 오렌지 색깔 이렇게 낱개 판매도 가능합니다만 이렇게 한 분이 두 개 나란히 놓고 쓰시면 예쁠 것 같아요. 굉장히 물마름이 좋습니다. 한 개당 7만원씩 나왔습니다. 두 개를 다 가져가시면은 낱개는 7만원씩 할게요. 두 개 다 가져가시는 분한테는 13만원 드릴게요. <laughs> 14만원이지만 13만원 드릴게요. 두 개 다 가져가시면요. 네, 사이즈도 좋고 큼직한 화분입니다. 가성비가 너무 좋은 화분입니다. 선희공방 화분이고요. 입구 사이즈가요, 13.5, 13.5 보시면 되고 키도 한 12.5 정도 보시면 됩니다. 그런 분이에요. 굽다리 이렇게 돼 있고요. 아주 예쁩니다. 요거요. 한 개당 17,000원씩입니다. 4개를 한 분이 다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서 4종을 묶어봤습니다. 4종 묶어 68,000원이에요. 가격도 괜찮으면서 화분이 사이즈가 큼직합니다. 아주요. 종이컵을 안에 놓았을 때 이렇게 보시면은 아주 큼직한 화분이에요. 쓰시기 좋습니다. 네, 굽다리 한번 보여드릴까요? 굽다리 이렇게 돼 있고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네, 한 개당 17,000원씩 해서 4종에서 68,000원 가겠습니다. 네, 근사한 토마루분 가겠습니다. 대품을 심을 수 있는 화분이죠. 이런 분입니다. 아주 사이즈가 큼직한 애입니다. <laughs> 엄청 커요. 제 손을 놓았을 때 이렇게 사이즈 보시면 되세요. 사이즈 엄청 큰 애입니다. 종이컵 안에 넣었을 때 이렇게 사이즈 한번 보세요. 엄청 큰 애입니다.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요거 18만원짜리예요. 입구 사이즈가요, 22 다 나옵니다. 21.5 나오고요. 높이는 또 한 17 나옵니다. 17.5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아주 멋있습니다. 이거 18만원짜리지만은 할인 많이 해드릴 거예요. 요거 15만원에 가겠습니다. 토마루분 요거 15만원에 가겠습니다. 물마름도 상당히 좋고요. 화분의 크기에 비해서 그렇게 많이 무겁진 않습니다. 토마루분이 아주 멋있어요. 요런 애입니다. 18만원짜리지만은 할인해서 15만원에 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 조금 작은 애요. 얘는 작은 애입니다. 요거는 12만원짜리예요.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18 나오고요. 18에다가 키는 한 14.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런 애입니다. 요렇게 두 개 나란히 놓으셔도 예쁠 것 같아요. 요거는 12만원짜리지만은 할인 많이 해드리겠습니다. 할인 많이 해서 요거는 9만원에 가겠습니다. 네, 9만원 가겠습니다. 나란히 놓으셔도 되고 따로따로 판매할 거니까요. 마음에 드시는 거 가져가시면 되세요.